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십계명의 제이 계명, 십계명의 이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십계명의 일 계명은 어, 결국 어, 내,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마라. 어, 정말 하나님의 얼굴과 겹치게 에, 그렇게 있도록 하지 마라. 결국 오직 여호와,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령이라는 이 비밀을 그 속에서 붙잡아야 되는 것이고요. 이 오직에 대한 세 가지 적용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라는 코람데오, 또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주종관계, 또 오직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가는, 어, 결국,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집중할 것, 말씀과 복음과 하나님의 인도에 집중해야 된다. 이 세 가지에 집중할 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게 되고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영안이 열리고 오직 땅과 같이 증인되는 축복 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십계명의 이 계명은 뭐냐? 우상을 만들지 말고 숭배하지 말라라는 내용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우상이 생길수록 정비례하는 것이 바로 영적인 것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 반대로 영적인 것이 사라진 정비례로 우상이 생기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읽은 이 세 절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것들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 첫 번째가 사 절에 보니까 너를 위하여라는 말입니다. 이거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뭐죠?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해 만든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것이란 말은 나 자신이 목적이고 나머지는 전부 도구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새긴 우상이란 말은 그 당시에 주로 돌, 금, 은, 나무에 새긴 우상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상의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자신의 동기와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인위적으로 만든 신의 형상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눈에 보여지는 우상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 자신의 동기와 목적, 이거는 뭘로 연결되느냐? 기복신앙과 연결됩니다. 오로지 자신의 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종교를 찾는, 이게 바로 기복신앙이다. 결국 나를 위해 만든 우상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뭡니까? 목적과 도구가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나를 위한 목적이 하나님을 위한 목적으로 바뀌어야지만이 결과적으로 우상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지 말라 하신 우상숭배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하늘과 땅과 물속의 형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들지 말라는 말은 종교적인 경배 목적으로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란 말은 예배하고 존경하지 말라, 섬기지 말라 말은 거기에 종과 노예가 되지 말라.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뭘 얘기하고 있냐? 절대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절대 경고와 맞물려 있는 것이 바로 뭐냐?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헛된 우상을 바라보지 않기를 원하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다. 질투라는 거는요, 사랑에서 나오는 겁니다. 사랑이 없으면 질투도 없는 것입니다. 삼, 사대까지 죄를 갚으시겠다.
저주와 재앙의 대물림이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의 우상을 생각해 보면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탐심은 우상숭배니, 이 탐심이 우상숭배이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눈에 보여지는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그 밑바탕에 깔려있는 게 뭐냐? 탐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뭡니까? 사단의 통로를 차단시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고, 고린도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결국 정말 불신자가 또 종교인들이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중간에서 이 귀신 역사가, 사단의 역사가, 공중권세 잡은 자가 이걸 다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에 보니까 주인을 바뀌지, 주인을 바꾸지 않고 마음을 비우고 수리하고 소제하면 결국 더 심해진다 했습니다. 오늘 출애굽 이십 장 이후에 출애굽 이십이 장 십팔 절에 좀 섬뜩한 말씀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무당은 살려두지 말라 했습니다. 그 말은 죽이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걸 가지고 지금 이 시대에 적용하면 우리는 무당 만나는, 어, 무당마다 다 죽여야 되는데 그럼 살인자가 되잖아요. 하나님의 의도가 뭘까요? 사단의 통로를 차단시키라는 것입니다. 무당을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무당이 사단이 임하도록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걸 차단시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로 하나님을 향한 오직의 사랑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이 단어 속의 사랑, 이 단어를 어떤 단어를 사용했냐? 남녀 간의 애정의 단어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이마 이 부분을 왜 우상숭배하는데 이 남녀 간의 애정의 단어를 사용했냐? 정상적인 남자 여자가 사랑을 하면 그 두 사람 사이에 누군가가 개입되기를 원하지 않잖아요. 원, 그 누군가 개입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남자든 여자든 질투하면서 그 부분이 못 들어오도록 막잖아요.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제삼자의 개입을 불허하는.
결국 이거는 뭘 말합니까? 오직의 사랑을 말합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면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야고보 일 장 육 절 팔 절에 보니까 두 마음을 품는 자에게는 주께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내 계명을 지키는 자, 말씀의 계명을 지키라는 이 지키라의 단어의 의미가 뭐냐? 주의를 기울여서 보존하고 울타리를 치라는 것입니다. 결국 말씀을 지키는 중요한 의미가 뭡니까? 보존과 울타리를 치는 것입니다. 보존과 울타리를 치기 위해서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계명입니까? 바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 사십 절에 보니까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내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사랑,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는 계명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지 나를 사랑하는 자다 라고 말씀한 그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오직의 사랑이 되어질 때 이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시느냐? 천대까지, 천대까지의 은혜를 베푸신다 했습니다. 많은 후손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의미가 발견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십계명의 이계명을 적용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말씀을 적용해야 되느냐? 하나님보다 더 바라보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내 안의 우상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상처로 인한 나의 동기와 목적, 이것을 찾고 정리, 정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나의 목적 성취를 위해서 그리고 있는 잘못된 그림, 그 그림을 지워야 됩니다.
결국 나의 목적 성취를 위한 노예, 포로, 속국의 상태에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바뀌어지는, 그래서 결국 빼앗겨버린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다시 찾는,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 영광을 우상에게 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그래서 결국 천대까지 이어지는 복음의 은혜가 우리 후손 대대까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라는 이 말씀의 성취 속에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의 후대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